시간에도 그렇고 되게 긴 내용입니다. 근데 긴 내용인데 우리가 우리 살펴보면서 어 조금씩 어 간단하게 살펴보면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 같이 살펴보기 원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이렇게 그런 말을 아십니까? 여러 번 실패했어도 이제 다시 딛고 일어나서 어 다시 도전한다면 성공한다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아이성을 정탐하고 어 정탐을 갔다가 서른여섯 명의 백성들이 죽는 그 사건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도 그렇게 나눴었는데요. 이 사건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이 약속이 철회될 뻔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해결하시고 그리고 이스라엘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제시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거룩하게 하셨고 다시 한번 제대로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이 죄로 인해서 아이, 백, 아이 성을 정복하지 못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 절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 절 같이 보시겠습니다. 여호수아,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이 말에 담긴 의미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하나님께서 이 죄들을 이미 다 용서하셨고 다시는 이 아간의 죄로 말미암아서 진노하지 않으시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저번에 말씀드렸던 이제 칠 장에 보면 칠 장 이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진노를 그치셨고 이렇게 말씀하시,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두려워, 그리고 오 장 일 절에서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그 땅을 다 너희 손에 넘겨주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의미는 언약의 갱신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던 이 약속, 이 지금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그 아브라함과 했던 약속을 적용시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간의 죄로 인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과 이 약속이 끊어질 뻔했던 위기가 있었는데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다시 너희에게 유효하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이유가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창세기 십오 장에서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언약을 할 때, 약속을 할 때 쓰셨던 말씀이 두려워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입니다. 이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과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내 손에 넘겨줄 것이다도 아니고 이 내 손에 넘겨주었다는 표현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신실함을 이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약속을 다시 맺으시고 이 하나님의 신실함을 보여주시고 난 다음에 구체적으로 이 아이성을 어떻게 정복해야 되는지 구체적인 전쟁의 방법과 그리고 이미 주었으니까 그 전쟁의 결과, 전쟁이 끝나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 절입니다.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리고 때와 다르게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하나님은 원래 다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굶겨서 하나님이 다 죽이려고 이, 이 땅에 들어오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다 계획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따르기만 했으면 하면 됐습니다. 하지만 이 아간의 범죄는 이 하나님의 계획과 이 하나님의 이 뜻이 어떤 것인지도 모르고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몰랐기 때문에 이 탐심으로 도둑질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전쟁을 해야 되는지 이야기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복병 전쟁인데요. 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이성은 복병 전, 복병 전쟁으로 인해서 망하게 됩니다. 복병 방법이 뭐냐면 이 군인들을 매복시켰다가 이 숨어 있다가 이 방심했을 때 덮치는 방법입니다. 이 전투, 이 전쟁의 어, 내용을 내용을 토대로 이 전에 했던 전쟁의 내용을 토대로 작전을 세운 것인데 이, 이 방심했을 때 매복해 있다가 방심했을 때 덮치는 방법입니다. 이것이 전에 전에 했던 그 전투 데이터를 인해서 어, 그렇게 하는 것도 있었지만 여기에는 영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같이 어떤 영적인 의미가 있는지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 절에서 이 여호수아가 군인 삼만 명을 뽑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 가운데 오천 명을 매복시킵니다. 그리고 이, 이전에 아이성 전투와는 다르게 모든 백성들을 전쟁에 참여시킵니다. 이 오 절에 보시면 모든 백성이 올라간다라고 나옵니다. 전, 이 첫 전투와는 다르게 이거 완전 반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이들을 유인해서 첫 전투처럼 지는 상황을 보이게 만들어서 이 아이 백성들을 쫓아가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 빈 성을 매복한 군인들이 치는 그런 작전입니다. 이런 작전을 제시하시고 나서 여호수아는 일 장에서 봤던 것처럼 군사적인 메시, 저 작전이 아닌 종교적인 이야기를 마지막에 하게 됩니다. 이 칠 절 팔 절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칠 절을 보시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희 손에 주시리라. 그리고 팔 절에서 너희가 그 성읍을 취하거든 그것을 불살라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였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이로 올라가게 됩니다. 전쟁을 하는 입장에서 이 작전을 더 치밀하게 세우고 훈련을 시키고 그런 것이 더 중요할 것인데, 일 장에서 그랬듯이 그리고 매 전투가 그랬듯이 이 종교적인 이야기를 계속 마지막에 하게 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의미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이스라엘을 매복, 매복시킨 것, 그것부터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장에서 매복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데 이 매복하다라는 단어는 땅에 엎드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각해 봅시다. 이 매복하는 순간에 다들 숨어야겠죠. 위장도 해야 되고 다들 숨어야 됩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땅에 엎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단어 자체가 이 땅에 엎드린다는 그런 것입니다. 칠 장에서도 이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어, 이스라엘에서 이제 엎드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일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엎드린 사람. 그 사람들은 바로 여호수아와 장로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매복시켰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완전히 엎드려야 된다는 훈련입니다. 이 여호수아와 장로들이 이 아이성에서 패배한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렸던 것처럼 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는 그런 시간을 가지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탐을 하고 나서 그리고 아이성을 친 그 사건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판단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웠을 때 졌습니다. 그래서 이, 이, 이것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본인들이 판단하기에 작은 군, 군대들, 그 군대들을 쳤는데도 이 졌다는 것은 이 전쟁 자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그런 뜻이 있다는 것을 이스라엘에게 말씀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훈련, 이 훈련이 이 훈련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매복이라는 방법을 택하신 것입니다. 이 십일 절에서 이 당시의 상황을 정리하면서 설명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와 십일 절에서 그와 함께 한 군사가 다 올라가서 그 성읍 앞에 가까이 이르러 아이 북쪽에 진치니 그와 아이 사이에는 한 골짜기가, 골짜기가 있더라. 그가 약 오천 명을 택하여 성읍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불, 매복시키니 이와 같이 성읍 북쪽에는 온 군대가 있고 성읍 서쪽에는 복병이 있었더라. 이 상황을 설명하는데 여기서 골짜기가 갑자기 등장합니다. 여호수아 기자는 여기서도 하고 싶은 메시지를 넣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간이 당한 고통, 그 고통을 기억하라는 메시지입니다. 이 전쟁은 여리고성 전쟁과 마찬가지로 전적인, 전적으로 종교적인 의미를 가진 전쟁이란 것을 다시 한 번 더 이 세뇌, 세뇌라기보다는 다시 한 번 더 언급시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들이 이 곳곳에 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정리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너희는 거룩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십사 장의 십사 절부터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하셨고 계획하셨던 일을 이루시는 것을 같이 살펴볼까요? 이 십사 절에서 아이 왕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우려고 신나서 아라바 광야까지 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작전대로 지는 척하면서 도망가게 됩니다. 근데 아이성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아이성 그 왕이 얼마나 신났겠습니까? 이 얼마나 신났으면 성문을 열어놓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우러 갑니다. 이게 굉장히 신났다는 얘기입니다. 자, 생각해 봅시다. 소문에는 이 요단강을 건너게 하시고 그리고 여리고를 함락시켰던 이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이, 이 이스라엘 백성의 신, 이 여호와라는 신, 그 신을 이겼습니다. 아, 그 좀 전에 전투에서. 그리고 그 이, 이 백성들이 자기에게 전쟁을 걸어왔는데 어, 이 백성들이 서른여섯 명이 죽고 졌습니다. 근데 또 다시 쳐들어왔습니다. 이 민족을 완전히 부수고 전쟁에서 이기면 이, 이 나라, 이, 이 세계에서는 이 아이 성이 대장이 되는 것입니다. 어, 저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저 백성을, 어, 백성들, 민족들을 아이성이 어, 무너뜨렸다 라고 이렇게 소문이 나게 되면 어, 이 세계에서 이 아이성이 대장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아이 왕은 성문 닫을 생각도 하지 않고 추격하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팔 절과 십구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십팔 절과 십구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그 손에 든 복병들이 성읍으로 달려 들어가고 서서 곧 성읍에 불을 놓았더라. 하나님 정말 다 계획이 있으심을 보셨습니까? 여리고성은 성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방법으로 문을 열어놓은 상태로 만드셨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하던 사람들은 이 뒤늦게 본인들이 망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앞과 뒤에서 공격을 당해 다 죽게 됩니다. 이 이십육 절에서 보시면 이 모든 상황이 끝날 때까지 여호수아는 단창을 들고 있었습니다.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있을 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겼던 것처럼 이 이스라엘 이 여호수아가 단창을 계속 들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이 모세가 집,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있던 것과 똑같은 상황입니다. 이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있었, 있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똑같이 여호수아가 이 손에 단창을 계속 들고 있었던 것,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전쟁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이 팔 장을 길게 설명하면서 하나님이 다 하신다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서 하나님께서 명령대로, 명령하신 대로 아이성의 이 물건과 가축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취했습니다. 여기서의, 여기서 또 아간의 죄의 의미가 다시 등장하게 됩니다. 여호수아 기자는 다시 아간의 죄를 생각하게 하면서 이 아간의 죄는 믿음의 문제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하게 만듭니다. 아간은 하나님의 계획은커녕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조차 몰랐습니다. 이 아간의 행동은 우상숭배입니다. 이 여리고 전쟁의 결과를 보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큰 승리가 있을까? 내가 지금 이 훔치는 것보다 더 큰 보상이 나중에 있을까? 이런 것을 걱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에서, 골로새서에서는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말, 말하게 됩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지으시고 이 모든 것이 그분의 소유라는 것을 인정해야 하는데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본인이 의심을 하고 그리고 그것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탐심을 하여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지으셨고 그리고 모든 것이 그분의 소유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다 하셨고 하나님께서 다 이루셨습니다. 그에 대해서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찬양합니다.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다 하신다는 사건을 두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떤 이것도 어떤 의미가 있는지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삼십 절에 이 에발산에 제단을 쌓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에발산은 세겜에 있는 산입니다. 세겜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제사 드리는 장소입니다. 하나, 이 아브라함과 하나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이 가나안 땅에 처음 자리 잡은 곳이 바로 세겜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이, 이 땅을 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세겜에서 처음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이 아브라함의 손자인 야곱도 여기서 이 세겜 땅에서 처음 하나님께 제단을 쌓, 쌓았습니다. 이렇듯 역사적으로 세겜은 첫 제사를 드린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 땅, 이 세겜 땅에서 여호수아가 다시 제단을 쌓은 것입니다. 이 세겜 땅 중에서 에발산은 이 에발산에서 제단, 제단을 쌓았는데 이 에발산은 모세가 여호와의 율법을 선포할 때 이 복과 저주를 선포하라고 말했는데 그리 그 복, 복은 그리심산에서 선포하고 제, 저주는 에발산에서 선포하라고 말했습니다. 그 지금 에발산은 저주를 선포하는 장소입니다. 이 저주를 선포하는 장소에 지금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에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저주를 받으라고 에발산에서 이 제단을 쌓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저주받고 여기서 죽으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이 여기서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 죽어야 마땅한 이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약속으로 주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이 죄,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다 해결하시고 그리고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을 주셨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그리고 제단을 쌓을 때 쇠로 다듬지 않은 돌을 가져다가 제단으로 쌓아야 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땅, 가나안 땅으로 이끄셨는데 가나안 땅을 주셨는데 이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것에 순종하는 것이 다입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그리고 모든 상황들을 하나님께서 해결하십니다. 이 돌이 의미하는 것을 정리하자면 이 죽어야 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로 약속의 땅으로 이끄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비참한 인생을 사는 라합과 같은 존재입니다. 이 바울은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그런 존재였지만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이 제사의 제물이 되셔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해서 이 나의 죄를 다 해결하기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내 자신의 죄, 이 문제를 나 자신이, 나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내가 예수님의 소유가 되어서 예수님께서 나의 문제를 다 해결하시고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서 팔 장 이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예수님의 피값으로 사셨습니다. 이로 인해서 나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됐습니다. 이 하나님과 화목해짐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이끌어 주십니다. 바울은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팔 장 삼십이 절에서 이 절, 삼십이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우리를 위하여 그 예수님을 값으로 주시고 우리를 사셨기 때문에 그 누구도 우리를 대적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누가 우리를 대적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힘든 일이 닥친다 할지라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것들을 넉넉히 이긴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넉넉히 이길 뿐만 아니라 그 모든 환난과 시험들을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으로 바꾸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것을, 이 내용들을 확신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높은 것이나 천사, 천사들이라도 하나님의 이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 은혜로 인해서 감사하고 찬양해야 됩니다. 이 사랑을 받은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하는 것이 감사와 찬양입니다. 그 감사와 찬양의 행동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삶입니다. 이 오늘 본문 삼십삼 절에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에발산과 그리심산에 모여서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모든 축복과 저주를 듣습니다. 이 축복과 저주를 다 낭독하는 이유는 이 중에서 고르라는 것이 아닙니다. 너희는 축복의 길과 저주의 길 중에서 선택하라는 것이 아니라 이 다 그리고 단순히 축복을 받기 위해서 율법을 지키라는 것도 아닙니다. 이 구원을 주신 하, 이 하나님이 주신 구원, 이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들은 마땅히 해야 할 감사의 표현이 바로 이 율법을 지키는 것이라는 것을 이 말씀을, 이 율법을 낭독하는 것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단순히 축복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 나중에 나의 왕이 되시는 것, 그 하나님이 나를 통치하시는 그 순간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 이 하나님 이 율법을 낭독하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삼십오 절에서 나옵니다. 우리 삼십오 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팔 장 삼십오 절 준비 시작. 모세가 명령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행-, 동행하는 거류민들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이 여호수아는 온 회중과 여자와 아이들, 즉 이 사람이란 사람에게 다 가르치게 됩니다. 이 율법은 교육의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율법의 교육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가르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그리고 내가 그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고 있는지를 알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살게, 살도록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 모세가 말한 율법을 지, 이 율법을 지키라는 것, 지금 있는 그대로의 율법을 지키라는 것이 아닙니다. 막 병에 걸려서 이렇게 되면 이 이렇게 하고 제사장들에게 보여주고 이 그런 것들을 지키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 시대에 우리의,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로 인해 감사해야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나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이 감사의 표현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셨습니다. 바울의 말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사셨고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을 알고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이것을 확신시켜 주실 때 우리 안에 참된 평안이 있고 우리 안에 참된 믿음의 삶이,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참된 찬양이 우리 안에 항상 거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줄 우리가 소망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하나님께 구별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 자리 가운데 우리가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하나님